자, 자, 이번 게임은 어, 짱구를 도와주는 이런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어, 그런 거 같네요. 지금 번역 중이라서. 이 같네요. 번, 이 번역이고요. 짱구 못 말려? 심부름 대작전.
스타트!
봐요. 바, 자, 봐. 일본어 되어있죠? 뭐야, 이거. 다들 못 찾아? 뽑기게임. 볶음면! 형한테 스타했다. 물고기를 잡자. 물고기. 그런데? 우리 대신 짱 패션쇼. 히마와리. 돌아온? 다들 못 찾아? 그러면, 음, 대충 아는 거라도 해보, 되다. 짱을 패션쇼. 좀 이거 말고 딴 거, 딴 거. 어, 번역이 좀 많이 이상한데. 음, 짱구를, 아니, 짱을 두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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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역, 야, 번역이 좀 많이 이상하되었나. 짱구게임. 짱구야, 짱구랑 놀아줄래?
아이 참, 어쩔 수 없지.
여긴 어쩔 수 없네. 이렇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야, 조용히 해, 임마. 어, 잘 만들었네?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는 날엔 피부가 원해요.
야, 니, 야.
부드러움.
그러나 놀아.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부드러운 다음
저기요, 이바시. 어디 마세요? 오빠들.
크레마 몸매.
이거, 이제, 그럼 반대로 이거 주면, 어- 이거 뭐지? 실제로 이런 장난감이 있나? 일본에 팔고 있나? 자, 이걸 놀아.
욕심쟁이인 당신에게.
아, <laughs> 귀엽네, 이거. 너 계속, 어? 야동 보면 안 돼. <laughs> 네가 좋아하는 거란다. 근데 그거 하나에 얼마나 니는 아니? 만약 이거 주면 어떨까? 이- 야, 이거밖에 안 되냐? 됐다. 이 빵댕이 보소.
아니, 이건 싫어요? 야, 얘 표정은 다 이게 되어있네, 이 자식. 뭐,
아니, 저기는
어? 이게 되노?
그냥 막, 저, 저, 막, 비리 사람 그래 치들리는데. 오죽하면 그래.
넌 이게 애착 인형이니?
뭐냐네.
뭔가 이거 보니까 토끼의 좀 안 좋은 추억이 <clears throat> 마, 마, 마지막에 내가 좋아하는 거란다?
매일 정말
야, 짱구야, 진짜 닌 많이 힘들겠다.
근데
저런 금쪽이를 보면서
나뭐 그런 거 아이고, 내가 난 진짜 뛰지 마라.
그만두다. 로든 진짜 여러 바 준비.
그러고는 동네 딱 보더라. 대구로 나가가 공장 다니면서 돈 벌고 집에 니 우리 삼촌 돈 벌려면 따지 해줘야지.
또 그런 거 있는데. 또 그런 거 있는데. 아빠, 아빠 그 패션 이런 게 있는데.
그러고는 그때까지 다시 죽냐.
호분나 그거 춤춰 먼지를 치자.
얼마나 그 자존심이
짱구 아빠 여기 있었는데 사라졌네 이거. 다들 뭐 찾아? 근데 이 새끼는 누구야?
알아요.
뽑기 게임 여름방학 준비.
착하네.
흥관 헬스타 돌봐줄게. 캐치볼. 그래피티 버스터즈.
이걸로 받아서 아닙니다, 사모님.
멍멍이 여기 사라져.
아유, 괜찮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래피티 버스터즈 이거 투나웃 않았냐? 여기 있네.
고맙습니다 하고.
이건 건조공식 그거 아니야?
엄마 말씀 잘 듣고.
이거 한번 해보자. 짱구 보고 싶다. 짱구 아빠. 스타트! 짱구 아빠랑 같이 짱이랑 머리 좀 시켜줄래?
이게 아니, 아줌마.
아빠, 아빠만 믿을게요.
어떡해요?
또 들어가야지.
아줌마, 오늘 수고하셨대요.
음, 몇 마리?
마무리하시고 문장 잠그고 오세요.
이거 오리 찾기 천천히 따.
사모님, 못 살아겠지만 그래도 기껏해 그 옷 새 걸로 사시면.
아, 이거 세 가지 방법이 있네.
아유, 됐어요. 그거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십 초가 돼야 되는데.
아닙니다. 제가요, 못 배우고 가진 게 없어도 너무 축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대화가 일해드릴게요. 오늘은
이씨.
굉장하다.
어?
내가 아줌마 마음은 알겠는데요.
어? 뭐야?
일하면서
아예 한국어 되었네?
서로 불편하죠.
뭐 끝이야 이게?
엄마,
자, 준비, 핸드백. 이거 한번 다 했다. <clears throat> 다들 못 쳐, 이거, 이거 말고 뽑기 해보자. <clears throat> 뽑기 게임.
스타트!
야, 이거 다, 이거 그냥 일본에서 만든 게 아니고, 이거 그냥, 그, 그냥?
또 벌어서 매면 되지.
우와, 뽑기 게임이다. 자, 모이고 싶으실까봐. 좋아, 아빠입니다.
애들만 잘 키워주면 진주 공부는 걱정 없이 지 공부하는 데까지 시켜준다고
제가 할래요, 아빠, 제가.
두분이 가슴 가슴.
약속했어. 정말입니까?
오, 딱 봐도 그 더빙판 빼는, <clears throat> 이거 보라는데? 이, 이 돈 좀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뭔 개소리야? 어? 액션감! 야, 한번 못 찾자고 그러면 안 되지. 야, 야, 씨. 한 번 멈추면 못 세되는 거네.
미안아, 아빠 잘해줘.
해가지고 잡는 거야. 엇가야, 야, 엇가야고, 씨. 아니, 엇가야, 아니야, 엇가, 아니야. 아니, 엇가라고, 씨. 야, 야, 엇가야, 엇가야, 아니야, 엇가야, 아니야.
아빠 잘해줘.
난 너 있어?
빨리 줘.
이거까지, 아, 저, 잘못 골랐다. 또 가지고, 잡아. 오, 도넛. 근데 이거 실제 뭐 쓰는 거 맞냐? 너 설마 이거 물건 아니지? 촤. 오예. 겟. 아, 시간은 내 건댕? 가지고. 아, 제발 액션 보아라. 액션, 액션 가면! 근데 네가 하고 싶은 건 다 못 봐준다. 야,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이득은 내가 받았는데 왜 네가 이득을 받지? 모사가 걸렸네. 뭐야?
아이 참.
야, 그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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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두 개가 좋은 거야. 맞더니, 어, 저 뭐, 저 반짝이는 거 뭐니? 아, 저거 뽑았었나봐. 기회가 없었다면. 내 연동이야. 이제 끝. 험하게 끝내버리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 재밌는 영상 들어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그 정도까지는.
뭐야 이거. 안녕히 계세요.